자, 삼십구 번은 기준을 한번 잡아보자. <clears throat> 일단 얘네가 될 수 있는 게 어떤 건가에 대한 생각을 좀 해봐야 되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 x의 모든 원소가 이렇게 돼야 된다고 하니까 에프 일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 일이 일이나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에프 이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 이가 일이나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고, 뭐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거지. 그러면 에프 일과 에프 마이너스 일, 에프 이와 마이너스 이 요 쌍으로 되는 게 어떤 것들이 합을 하면 일이나 마이너스 일이 나오냐면, 여기 가지는 y값들이 지금 일, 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고, 이쪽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일로 가는 F라고 한다면, 아, 자, 일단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삼 두 개 더한 게 오가 돼야 되니까 오가 되는 게 어떤 게 있냐면 일하고 사를 더하면 오가 되고, 아니면 이와 삼을 더하면 오가 돼. 근데 오가 돼야 될 애들은 일과 삼이지. 그지? 얘네가 노란색으로 가거나 녹색으로 가거나, 물론 자리 바꾸는 것까지 생각을 해봐야 되고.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케이스를 한번 생각해 보면 에프 일이 일이고 그 다음에 에프 삼이 사가 될 때 실제로 한번 써나가면서 <clears throat> 이제 대략적인 개형은 짰으니까 써보면 되겠지. 얘가 일로 가고 얘가 사로 갔어. 그럼 여기서 이제 확정되는 것이 뭐가 있느냐를 보면 에프 사가 에프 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에프 삼이 사로 갔으니까 사는 사가 될 수밖에 없지. 자, 그럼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F 마이너스 일은 뭐가 돼야 돼? 분명 어, 얘가 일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수밖에 없겠지. 그럼 이 중에서 이제 주인 안 찾아간 게 어떤 거냐라면 에프 이와 에프 마이너스 이지. 근데 어디에도 일 대일 함수라는 말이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에프 이와 에프 마이너스 이는 짝꿍이 어떤 게 될 수 있냐면 여기 이제 얘가 나오는 경우들이 뭐가 있는지 찾아보면 되는 거지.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되고, 그게 어떤 값이 됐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또는 마이너스 일, 어, 마이너스 이랑 일, 그 다음에 일하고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이하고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하고 이 이런 게 되면 되고, 또 삼하고 마이너스 이, 그 다음 마이너스 이랑 삼 이런 애가 될 수 있지. 자, 그래서 음, 얘네들이 가질 수 있는 값은 여기 있는 것들 마이너스 이, 일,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서 얘가 여섯 개가 되는 거지. 여섯 쌍이 되는 거야. 얘가 될 수 있는 게 여섯 개.
가능하지. 여섯 개. 그 다음에 두 번째 케이스는 이제 이 부분은 다 공통으로 갈 거야. 왜 공통인지 두 번째 거. 이번엔 에프 일이 이고 지금 뭐 하는지 알지? 얘가 얘고 얘가 얘인 거 했고, 이번엔 얘가 이고 얘가 삼인 걸 할 거야. 두 개 더해서 오가 돼야 되니까. 자, 그럼 이제 에프 사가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라면 에프 사는 에프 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얘가 삼이거나 아니면 사가 돼야 돼, 이런 거고. 자, 이때 우리가 분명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에프 마이너스 일은 그러니까 제한 조건이 전혀 없이 그냥 이 쌍만 맞추면 되는 이와 마이너스 이는 공통으로 마지막에 생각하겠다는 얘기. 얘는 얘기 때문에 얘는 확정값을 가질 수밖에 없지. 얘는 마이너스 일밖에 못 가지는 거지. 그럼 여기서 나오는 게 몇 가지냐면 얘, 얘 삼 마이너스 일 아니면 사 마이너스 일 요렇게 돼서 여기서는 두 가지가 나와. 그러니까 정리하면 여기서 한 개, 공통인 거 여섯, 이거 각각마다 여섯 개. 그럼 얘는 여기서 몇 개? 삼 아니면 사니까 두 개. 그 다음에 이 공통사항이 들어가게 돼서 여섯 개. 무슨 말인지 알지? 그 다음에 이 세 번째. 자, 이번엔 에프 일이 삼이 되고 그 다음에 에프 삼이 이가 되는 경우야. 자, 그러면 에프 사가 되는 경우는 뭐가 있냐면 에프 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자, 얘가 이면 얘는 이 또는 삼 또는 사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삼이면 얘는 분명 마이너스 이밖에 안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 나오는 건 요건 세 가지, 이냐 삼이냐 사냐 세 가지가 나오게 되고, 이것들의 공통사항은 여전히 붙게 될 거야. 공통사항이 몇 개? 여섯 개, 여섯 개. 자, 그럼 이렇게 되겠네. 얘는 일 곱하기 육이니까 최종 여섯 개, 얘는 열두 개, 얘는 열여덟 개 이렇게 돼서 서른여섯 가지가 나와. 근데 여기서 이제 이런 생각 해볼 수 있지. 뭐냐면 이, 삼과 삼, 이는 바꿨는데 일, 사는 되고 사, 일은 안 되냐라면, 자, 에프 일이 사면 에프 마이너스 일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삼이 돼야 돼. 그런데 가질 수 있는 함수값에 마이너스 삼이 없잖아. 그러니까 요거는 그래서 자리 바꾼 걸 해주지 않았다는 거. 이해되겠지? 이런 문제 막 급하게 빨리 풀고 이걸 외워버려야지 이런 생각 절대 하면 안 된다. 또 여기서 조건 하나 추가되면 어차피 모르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해하도록 하고 자꾸 세봐야 돼.
자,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수를 선택할 때 두 수의 합이 사의 배수가 된다라고 했거든. 이거 마찬가지인데 이게 뭐였냐면 이 문제 기억하나? 우리가 수를 분류할 때의 방법인데 이렇게 해서 여기 숫자 두 개 써 있고 합이 삼의 배수가 되는 것들을 찾을 때 이게 몇 번이었지? 삼십오 번인가? 비교를 한번 해보면 되는데 이것도 이제 수의 분류를 이렇게 할 거야. 그냥 임의로 너희가 분류를 해도 괜찮은데, 자, 이번엔 합이 사의 배수가 되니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봐. 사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일이 되는 애들, 얘네가 몇 개 있니? 일, 오, 구, 십삼, 십칠, 이십일 여섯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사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이가 되는 애들은 거기서 일씩 더하면 되지. 이, 육, 십, 십사, 십팔, 이십이 여섯 개가 있고, 당연히 겹칠 수 없지 얘네들은. 사로 나눠서 나머지가 삼이 되는 애들은 삼, 칠, 십일, 십오, 십구, 이십삼 여섯 개가 되고, 그 다음에 사로 나누어 떨어지는 사의 배수는 사, 팔, 십이, 십육, 이십, 이십사 여섯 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스물네 개가 구성이 되는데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얘네들 스물네 개 중에서 두 개를 골라서 사의 배수가 돼야 되는데, 그럼 사의 배수가 되는 케이스가 어떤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 자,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여기서 한 개, 여기서 한 개를 골라봐. 그러면 얘네들을 더하면 뭐가 될까? 이게 케이 일, 케이 이라고 하면 쉽게 얘기해서 사의 배, 사로 나눠서 나머지가 일이 되는 애랑 사로 나눠서 나머지가 삼이 되는 애는 얘네는 어차피 사의 배수가 되고 나머지가 일 남고 삼 남는 건 사의 배수 사가 되니까 사로 나눠 떨어지게 되겠지. 여기서 한 개 한 개 고르는 방법이 있어. 이해돼? 걔네들이 더하면 되는 거. 또 어떤 케이스? 여기서 두 개 골라도 되지. 나머지가 이고 나머지가 이니까 더하면 나머지가 사로 나누어 떨어질 테니까. 이해되겠니? 또 뭐가 있을까? 사의 배수에서 두 개를 골라도 괜찮지. 이해되지? 그럼 요 케이스밖에 없겠구나. 그럼 하나하나 고르는 방법은 여섯 개 중에 하나 고르고, 그 다음에 이거 여섯 개 중에 하나 고르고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서른여섯 가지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저것도 색깔을 좀 달리 해줄게. 색깔로 구분해서 해줄게. 여기에서 두 개 고르는 건 육 씨 이 하면 되지. 그지? 그러면 열다섯 개 이렇게 나와. 그 다음에 사로 나누어 떨어지는 저 여섯 개에서 두 개 고르면 이건 열다섯 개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들을 더하면 육십육 가지 이렇게 되겠지.